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입니다. 야, 이곳은 일본의
야.
네.
TOKYO고요.
네.
저희는 이제 어제 막 공연을 끝내고
네.
아, 네네.
어, 오늘 하루 자유시간을 받아서 뭐 앞에 뭐 자유시간도 열심히 즐겼고,
음, 음.
네.
네, 오늘은 이제 마지막 이 일본 출장의 대미를 장식하고자 어, 마치 펜션에 올라 놀러 온 것처럼
네.
그렇죠.
네, 게임으로서 이 일본 이 투어 공연을 마무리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예. 아, 좋죠. 네. 네.
네, 네, 지금 뭐 각자 요거 뭐라 그러죠? 모자를 썼어요.
모자, 예.
네네.
동훈 씨가 급하게 구해왔어요.
네, 제가 이제 저기 가가지고 좀 하나씩, 원래는 이제 제가 또 머리가 또 너무 길다 보니까 혼자서는 이게 커버가 안 돼서
맞아요, 맞아요.
음,
아주 귀여운 모자를 좀 사야겠다라고 했는데 또 이제 네 명 다 같이 쓰면 또
예.
음.
이쁘잖아요.
네.
예, 예, 예. 아, 팬분들이 충분히 좋아하실 수 있는.
그래서 예. 예. 저는 이제 피카츄고,
아, 그런 거.
이건 뭐 벌칙이에요?
이건 이제 약간 그 복어, 복어나 뭐
이거 벌칙 모자?
아,
이런 종류인 것 같고,
어.
어, 근데 어, 다 잘 어울리긴 하지만 확실히 두준 씨가 <laughs>
음, 멋있어요. 예. 음.
착붙이에요.
자꾸시네요.
이건 뭐 이제 붙어 있죠.
예.
이 위화감이 좀 덜하다라는 느낌.
아, 예, 예, 예. 오,
예.
예.
오, 좋네요.
너무 편해요 지금. 어, 내일 이대로 공항 갈까?
어,
이대로 샤워까진 가능하죠. 이제 예, 물, 물이니까 또 샤워는 가능하고, 예,
아, 가, 가능하죠. 샤워는 가능하죠. 예.
네.
두 분은 그 키티 친구들, 키티
두 분은 뭐 무난하니 좀 잘 어울리네요.
네.
네, 귀여운 거 준비해
친구들이죠. 예.
저는 심지어 꼬리도 있고요.
주셨는데.
어, 뭐
네.
어,
그러네요.
아, 예, 꼬리도 있고
예, 귀도 있고.
어, 이거 쓰고 자주 못 하겠네요.
큰 귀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어, 폭신폭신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좀 진행을 해봐야 될 텐데 뭐부터 한번 가보실까요?
네. 일단은 어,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어, 일단 외국에 왔지만 외래어를 한번 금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외래어 금지요.
네, 외래어 금지 들어가면서
자, 외래어 금지를 하면 어떤 벌칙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벌칙이 있어야죠.
음, 음, 음.
무슨 벌칙이 있을까요?
어, 요거 어떨까요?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어,
어?
음.
우리의 뭐 또 근력은 또, 예, 있을수록 좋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아, 그럼요.
그렇죠.
때문에 뭐 스쿼트라든지
어, 스쿼트 괜찮다.
어,
팔굽혀펴기 뭐 이런 거 쓴 사람이 뭐 한 번 썼어요.
오. 네.
오케이! 이렇게 썼어요.
네.
그러면 본인이 한 번, 근데 또 한 번 했어요.
한번,
그러면 이제
두 번.
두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아, 점차적으로 개수가 늘어나는.
그러니까 뭐, 뭐 내가 아니더라도 그 뭐 두
그쵸?
제가 하고 누군가 하더라도, 예, 일, 이, 삼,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면은 계속 누적되는 거죠.
네.
사, 오 계속 누적되는 걸로.
어, 어디까지 가나 한번 해봅시다 오늘.
쉽지 않네요.
어? 약간 요렇게 하면 어떨까요?
어, 어떻게 해요?
오,
팀전을 하는데
네.
오, 오.
이렇게가 팀이에요.
네.
네.
근데 제가 외래어를 했어요.
네.
같이 해요?
같이 하는 거죠.
음.
아,
<laughs> 아, 그래야,
어,
약, 약 연대 책임으로. 약 연대
아, 그래야
어.
책임.
서로 이제 또 이제 분위기도 또 좀.
약간 조금 더 재밌지 않을까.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이씨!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 어차피 저희가,
어, 이거 위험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제가 했나요?
네,
네.
예.
방금.
아, 팀전 좋다. 팀전으로 가시죠.
아,
그쵸, 그쵸.
네.
네, 어차피 또 저희가 첫 번째 또 진행을 해야 되는 게임이 팀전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거부터, 외래어부터 팀전을 가, 어, 아, 팀전도.
어.
아, 예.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아,
아, 예,
아직 시작 안
시작 안 했어요.
알겠습니다.
했어요.
예.
시작 안 했어요.
네, 팀전도, 네, 그러면 팀전도 어, 그, 이 벌칙도,
어, 동훈 씨 이거 하면 안 되겠는데?
벌칙을.
아, 외래어도 팀전으로
네, 무조건 다.
알겠습니다.
가서, 그러면 만약, 만약 이렇게 한 팀, A팀이 한 번을 했어요.
좋습니다. 네.
그럼 B팀은 두, B팀이 걸렸을 때 두 번을 하는 거죠?
그쵸. 뭐 A팀이 그러니까 세 번.
그렇죠. 그 다음에 또 B팀이 걸리면 세 번을 하는 거고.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냥 다음 순서는 무조건 하나씩 더.
아, 다음 주는
네.
음, 좋아요.
무조건, 예.
그러면은 지금부터 외래어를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일단은 편을 먼저 가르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시작. 편을 어떻게 가르는 게 좋을까요?
어떻게 가를까요? 앉았다 일어났다로 할까요?
앉았다 일어났다?
네. 그래서 같은, 네, 앉은 편, 선 편.
앉은 편, 선 편.
앉았다 일어났다 하나 둘 셋. 앉았다 일어났다 하나 둘 셋.
앉았다 일어났다 하나 둘. 자, 이렇게
아, 맞습니다.
아, 윷놀이 때 악몽이 생각나네요.
<laughs> 자,
저희는 뭐,
뭐예요?
저희 뭐 짧게 뭐 두광 할까요?
광두로 가죠.
광두.
네.
광두.
뭔가 와 광두 이런 느낌이 좀 나니까.
음, 어, 광두야 학교 가자 어때요?
어?
<laughs> 광두야 학교 가자.
<laughs> 광두야
광두야 학교
광두야
학교 가자.
가자.
학교 가자 팀.
자, 그러면 어!
우리 아, 앞에 계신 스태프분들이 저
아, 두 번 하시면 돼요.
둘 번, 두 번.
앉았다 일어났다.
네.
아니, 건강한 거예요.
아, 건강한 거예요.
네.
지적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 저 너무 하고 싶어요. 너무 하고 싶어요. 너무.
지적을 해주셔야 돼요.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세 번.
야, 이거.
생각보다 이거 오래 걸릴 것 같다.
네.
자.
우리 두준 씨 살 많이 빠지겠네. 게임 끝나고 나면.
근데 요거는 어때요? 우리의
네.
네네네.
우리 네 명이 모였을 때 뭐예요? 왜요? 뭐 했나 보다.
좋아, 좋아. 아, 아, 어.
아, 얘기해 주셔도 돼요. 우리
음.
어, 시원하다.
음.
아,
요거는 빼고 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네네.
우리 네 명이 있잖아요.
네네.
네.
네 명이 뭐예요, 우리는?
하나의 편이죠.
구성원이죠, 구성원.
다섯 글자에 우리가 구성 이름을
음.
이름을 가지고 있죠.
갖고 있잖아요.
네네네.
요거, 요걸
안 되죠.
아, 안 되죠.
금해야죠.
네.
금해야죠. 왜냐하면 너무 쉽게 나오기 때문에.
그것마저.
그것마저 말하고 싶으면 적당한 한글을 찾아보세요.
그렇죠.
아니, 말하고 싶으면 하고 하세요. 네, 운동하세요.
아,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왜요? 뭐 했어요? 아니, 모르겠어요.
나 왜 안 들리지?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다섯.
다섯 개.
맛있죠?
시작하죠.
맛있죠?
아, 네네.
예.
어, 얘기를 잘못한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첫 번째 놀이.
놀이
놀이.
자, 자, 몸으로 말해요.
네, 몸으로
준비되어 있죠.
네.
말해요인데 일단 첫 번째는
주제.
주제가 저희가 그 속담을 준비를 했습니다.
좋습니다.
속담.
네.
어디다가 준비했죠? 바로
그 이제 종이에다가 저희가
오,
네네네네.
좀 큰 종이에다가 적어서 준비를
네.
그렇습니다.
했고요. 그러면은 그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두 분이서 정하면, 두 분이서 정하면.
먼저 정하세요.
뭐 먼저 하라고 할까요? 우리 먼저 할까요?
그래요. 뭐, 아, 예, 예, 좋습니다.
먼저 하라고 할까요? 먼저 하세요.
먼저 할게요.
예, 예, 예. 먼저 하세요.
자, 그러면 잠시 요거 구조적인 좀 변경을 좀 하고 저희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세팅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어?
예.
음.
네.
<laughs> 자,
아, 어차피 못 써, 못 써, 못 써, 못 써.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그럼 일단 규칙 설명 먼저 해주시죠.
네, 프로프로 광프로. <laughs> 자, 일곱 개입니다.
일곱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휴, 붕어가 <laughs> 앞에서.
자, 출장 전문 진행자 이기광께서 이 놀이의 규칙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첫 도전은 양손잡이 팀이 도전할 거고요.
네.
자, 게임의 룰은
여덟 개죠.
돌아버리겠구만 이거.
아우, 잠깐 앉아 있어야겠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놀이의 규칙은 이렇습니다. 두
구, 구연동화 하는 것 같아요.
구성들이요. 어, 두 구성들이
구성원.
구성원들이 놀이를 할 거고요.
네.
저 종이,
큰 종이.
종이책, 종이책.
아, 큰 종이 안에 있는,
어.
종이책. 네.
예, 정답을 누군가가 설명을 해주겠죠?
네.
그럼 다른 한 분이 맞춰주시는데
네.
제한 시간은 없습니다.
어, 제한 시간 없이.
네네, 제한 시간은 없고 열 문제가 있습니다. 열 문제를 다 맞추는 그 시간을 재서 짧은 구성원의 모임이 이긴 것으로
네.
짧은 시간에
그냥 이거, 이거를 눌러야 되네요. 이거를.
좋아요.
구성원이.
그렇죠.
이걸 눌러. 아, 이거 뭐지?
제작진분들이 시계를 눌러주면 되니까.
오케이.
아!
<laughs> 건강해집니다.
오.
자, 이렇게까지 놀이의 규칙을 설명해 드렸고요.
좋아, 좋아.
네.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요.
좋습니다.
오케이. 맞습니다.
어.
광두야 학교 가자 구성원 <laughs> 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땅이야. 엎드렸어. 아, 뭔 헤엄치기인데?
자, 지금 몇 번째?
맨 땅에 헤엄치기!
아니죠. 어느 정도 좀 비슷해야 저희가 통과를
앞에 힌트를 좀 더 줘보세요. 바닥에.
정확히 이제
자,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일단 넘어.
뭐, 눈 부셔? 뭐 눈이 눈이 부신 거야?
아, 이거 벌써부터.
뭐야?
<laughs>
아니 이게 눈이 부신 건지.
자, 이건 방법이 없습니다. 이건 뭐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등잔빛이 어둡다. 뭐 찾고 있어, 찾고 있어, 찾고 있어.
음, 뭘 찾죠? 뭘 찾죠?
어?
어, 타조? 타조?
고래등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
아,
날지 못하는 새, 날지 못하는 까마귀?
어, 타조인가요? 타조?
날지 못하는 까마귀. 아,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하기 때문에. 아, 아, 아.
세수대야?
국수, 국수. 잔치국수 안에, 잔치국수 안에 개구리가 펄쩍, 펄쩍, 잔치국수.
어? 아, 우물안 개구리. 저기 방해 공작 되는 거예요?
아, 저는 진행을 하는 겁니다.
아, 진짜 헷갈리네.
이게 또 소리가 비면 안 되기
와,
천천히 하나하나 단어에
때문에.
우리 거는 진짜
집중해서 표현해 주세요.
자, 저는 뭐 소리를 채우는 용도입니다. 어, 못을 박고 망치로, 망치로 친다.
구멍을 뚫고 뭐가 자라.
자,
비온 뒤? 아닌데. 구멍이에요.
음,
동그라미.
구멍을 파서 뭘 심었어.
파는 거죠? 어, 파고.
근데 뭐가 쫙 자라. 저기 그 씨앗, 씨앗이야.
어,
콩 심으면 콩 나오고 팥 심으면 팥 난다. 아니, 콩이랑 팥을 표현해 주셔야죠. 어떻게 표현해 근데? 자, 괜찮습니다.
와, 우리 거 너무 어렵다.
네, 이거 잘못 골랐어 우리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 뭐 그런 거 없고, 저희는 정정당당하게 또 속담 협회에서 직접 저희가 엄선해서 또 가져온 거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또 소리 채우기 용도, 새로 소리 채우기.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 발 없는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말하는 놈 위에 듣는 놈.
웃는 얼 한 귀로 들리고 한, 한 귀로 들린다? 자, 웃고 있어, 웃고 있어.
어?
웃고 있는 얼굴, 웃는 얼굴, 웃는 얼굴, 웃는 얼굴을 말해, 말해, 날라가.
귀여워요, 귀여워요. 아, 꽃받침, 꽃받침, 꽃받침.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아, 약간 했지. 자, 저기 위에 있어.
저기 태양, 태양, 아, 태양.
태양, 해, 해가. 아, 반말은 듣고 새가 듣고 낱말은 반말은 쥐가 듣고 낱말은 새가 듣는다.
어, 태양, 태양. 아, 귀여워요, 귀여워요.
자, 빵꾸 웃고 있어. 빵꾸 웃고 있어. 빵꾸 웃는데 얘 수다를 떨어.
네.
근데 귀에 파리가 들어가. 귀 하늘에 하늘에 햇살.
네, 햇살, 햇살. 말하죠?
말하면 저 그게 뭐지?
들어.
그 쪽쪽쪽쪽이 뭐지? 저기 포기하면 안 돼. 포기하면 안 돼.
자, 이미 약간 승리는 좀 어느 정도 이제 확신이 좀, 아, 된 것 같고요.
자, 이게 뭘까요? 웃는 얼굴. 웃고 있어. 웃고 있어. 웃는 얼굴이야.
꽃받침이죠, 꽃받침.
웃는 얼굴이 말을 해.
꽃받침.
웃고 있어. 밤에는 웃어. 밤에는 웃고, 나 밤에 반말은 쥐가 듣고 낱말은 새가 듣는다? 아니, 아까 했잖아요.
아, 반대였어요. 반대였어요.
자, 끝났어요?
아, 아직입니다.
아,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아니, 이게 뭐, 이게 뭘까요?
이거 아까 다 왔었는데.
웅덩이, 웅덩이에 헤엄치기. 여기 땅, 맨 땅, 맨 땅에, 맨 땅에 팔 짚고 헤엄치기. 맨 땅에, 맨 땅에 팔 짚고 수영.
정답 끝.
아,
아.
땅 짚고
끝났죠.
아, 나 좋은데?
헤엄치기 이십 초 팔십육 나와가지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기광 씨 운동, 운동 많이 하셨네.
자,
일단 저 오른쪽 점프.
예. 점프 스쿼트.
야야, 무릎.
말은 먼저 할까요?
이번엔 저희 편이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외래어 허용입니다.
좀 넘겨주시겠어요?
죄송합니다.
너무 잘 맞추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예능적으로 갈게요.
아.
주세요.
마이 묵은다 애가. <laughs> 친구 친구 니가 가라 하와이. <laughs> 어, 어, 뭘 찌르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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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요. 맞았어요.
어, 뭘 찔러서? 어, 화가 난 것 같은데.
아니, 위에 있는 눈이랑 지금 똑같아요.
어,
눈이 똑같아. 눈이 네 개야.
눈이 네 개예요. 눈이 네 개.
아니, 맞추.
어, 화가 많이 났는데요?
아니, 지금 명배우예요.
어, 어, 잠깐만. 저거 지금 근데 진짜 생각이 안 나. 아, 범죄와의 전쟁은 아니고, 아, 저기 황정민 씨가 나온 그 담배. 어, 다, 그, 잠깐만, 제목, 잠깐만. 잠깐만.
갈 땐 가더라도.
어, 잠깐만. 아, 신세계! 신세계, 신세계.
아,
와, 씨. 어, 잘한다. <laughs> 잘한다.
자, 일단 패스.
<coughs> 패스.
아, 저거는 어떻게?
아, 이거 쉽다.
어, 도르마무?
드라이버?
도르마무?
드라이버?
이거? 잠깐만. 어, 그.
베이비 드라이버. 베이비 드라이버.
스파이더맨인가?
자, 송강호 선배님의 택시 드라이버. <laughs> 택시.
장난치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자, 닥터 스트레인지. 예. 이게 뭐야?
커피 프린스. 커피 프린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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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크리스마스마다 나오는 거 그거, 저, 잠깐만.
나, 아, 나홀로 집에.
아, 그 케빈 나오는 거?
나홀로 집에.
어, 잠깐만, 어.
나홀로 집에?
성룡 나오는 거 있잖아.
어, 잠깐만.
나홀로 집에.
어, 잠깐만.
와호 장룡?
아, 진짜 신경이 거슬려.
아니, 저는 뭐 그냥 아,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너네 다 죽었다.
아, 잠깐만, 저거 뭐였더라? All you need is 아, 저
응. All you need is love.
여길 봐!
러, Love Actually. 와, Love Actually. Love Actually. 스파이더맨? 아, 잘한다, 잘한다.
아,
인셉션.
<laughs> Jesus Christ. <laughs> 타이타닉.
아유.
아,
어, 어?
아 하나가 나왔었나? 어? 이거 춥다고? 추운데. 뭐, 뭐, 어, 어, 이게 뭐지?
성냥팔이 소녀?
큰, 큰.
도라에몽인가 보다.
크다.
눈사람.
도라에몽.
눈사람?
눈사람?
미?
눈사람 추워하는
오!
장풍?
아!
장풍?
엘사 You wanna build a snowman인데 얼음 왕국?
아, 추워, 추워.
아 이거 아, 아 제목을 엘사? 아 겨울 겨울왕국. 와.
와, 이거를.
와.
어렵습니다. 이거 맞추기 어렵습니다.
아, 아 이거 어려울 것 같아.
아, 근데 영화를 잘 안 봐가지고.
자, 기광 씨 방해 공작 같이 들어가시죠. 또 전문가니까 기광 씨가.
자, 준비되셨죠?
네.
시.
시작!
아이고. 야, 이거는 어렵다. 어, 고난을 이겨낸 것.
아, 좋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이거는 포스터잖아요.
야, 포스터죠.
어, 포스터. 이거 잘 표현했죠.
아니 그리고
처음에 포스터 하면 맞출 줄 알았지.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첫 번째 경기는
다음 게임으로. 몇 개죠?
다섯 개요. 끝 맺고요. <laughs>
진행 좀 해주세요.
끝 맺고 다음 놀이로. 예.
넘어가시죠.
예. 계속해서 편전이죠?
아, 그래요?
아, 계속해서 편전으로, 예,
아, 그럼요, 그럼요. 네.
그렇죠, 그렇죠.
편전으로 가야죠. 예.
이렇게 가야죠.
이 숫자를 셈하기 위해서는 그게 편할 것 같아서, 예.
복수해야죠.
복수전 해야죠.
네.
자, 두 번째 놀이로 그러면 이동해 보시죠. <laughs>
두 번째 놀이는 병뚜껑
놀이!
놀이. 병뚜껑.
<laughs>
와, 나, 우와! 잘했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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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했다.
나 잘한다.
아, 호흡을 골라요.
이걸로 보면 되지 않을까요? 이걸로 보면 더 잘 보일 것 같아요.